한 마리 잡아야지. 어, 또 물었다, 이거 물었다, 이거 물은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물은 거 아니야, 이거? 어, 또 물었다, 이거 물었다, 이거 물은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물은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물은 거죠?
후킹하세요, 후킹, 후킹. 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
예? 이거 물은 거죠?
후킹하세요, 후킹, 후킹. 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
예? 이거 물었다. 이거 물었다.
왔다 왔다 왔다.
백 퍼센트.
야 이거 야 낚시 왔잖아.
백 퍼센트 물었다.
경규 히트, 경규 히트, 동현 히트, 더블 히트.
낚시. 야 제발 이십오, 이십오, 이십오,
제발 이십오.
제발 동!
이십오 노배치 탈출. 제발 참돔아,
나도 제발 이십오만. 오! 오! 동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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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동이다! 동이다! 동이다!
참돔아.
자, 동현 참돔, 동현 참돔.
동이다! 동이다! 자, 이십사만 되라, 이십사만.
어 이거 봐라, 불 쏜다. 이건 제법 큰데.
자, 경규도 옵니다.
어 이거 봐라, 이거 봐. 이게 떨어져. 어, 노노노노노. 이게 떨어져. 어, 노노노노노.
온다, 참돔이다, 참돔이다.
어 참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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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돔.
동!
제법 크다. 제법 크다.
오케이.
참돔. 예. 아, oh my God, oh my God.
오케이.
참돔. 예. 아, oh my God, oh my God. 이게 웬일이야? 아, 이게 웬일이야? 아, 이게 이게 뭐야, 임마.
야, 참. <laughs> 사이즈 봐. 아, 대단하다, 대단해. 와.
어, 동현도 커요.
커요.
동현도 커요.
아,
전 재겠습니다. 자, 전 잽니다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야, 모자 모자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야, 모자 모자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전 재겠습니다. 전 재.
동현 큽니다.
와!
와, 이렇게 대, 와, 이렇게 씨알이 크다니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
아,
피! 피! 쉬!
빨리 제발 메시지지.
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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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카락이가 뿅!
알아, 하지 마.
뿅! 여기서 못 잡은 사람 한 분 누구시죠? 여기서 못 잡은 사람 한 분 누구시죠? 잠깐만요. 저 주목해주세요. 여기서 돈 못 잡은 분 한 분 계신데 어디 계시지요?
자, 신동현 프로를 제외하고 전원 철수했습니다.
제가 마지막으로 죄송합니다. 청출어람에 역시 인자하신 마음, 저희 자신감 얻으라고.
제 속이 좀 편해졌어. <laughs> 다 잡았잖아. 어찌됐든.
자, 이십사를 넘으면 황금 배지입니다.
제발.
동현 참돔.
너무 밀지 마시고 제발.
안 돼, 안 돼.
어! 이십사 점 오! 이십사 점 오잖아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되잖아요. 이십사 점 오잖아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되잖아요.
동현 참돔 이십사 점 오.
그럼 뭡니까?
아무것도 아니야.
아무도 못 잡으면.
못 잡으면 황금 배지죠. 아니요, 방생할 거예요.
오케이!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이게, 아니, 몇, 몇 센치가 방생이야?
죄송합니다. 저는 진짜 한 개도 없어요.
아, 이하가 방생이에요.
이거, 이거 뭐야?
이십사 점 오.
<laughs> 마음대로 해, 마음대로.
안녕. 빨리 가라. 오, 잘 간다, 야.
와, 어우.
씨.
애기야, 이쁘게 커서 와. 여기. 야호!
죄송합니다. 제가 한 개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저는 수근이 형과 다릅니다. 제 코가 석자예요. 예.
방생 안 한대, 저런.
자, 지금, 지금 급합니다. 여기 물고기 있어요, 여러분.